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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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lex. Yeah. Okay.
에이, 모두가 날 싫어했지. 쟤는 랩 못하는 애 아니면 INSTA GANG SHIT 근데도 최고라네. 첫 방송 때 기억해 98% 날 욕해. 맨정신 힘들었기에 걍 들이 부었지 XANS. 이름은 윤병호. 초등학생 때부터 HIPHOP FAN 그래 FEEL LIKE A TAKE ONE YEAH. 신이 주신 두번째 기회 안 놓치고 역사에 남길 ALBUM yeah. 진짜 유서가 될 뻔한 EP 목숨 빚졌고 갚을 때까지 직진. 지금껏 남아준 사람들만 믿지. 내겐 안먹혀 사회에서의 위치 yeah. 욕심은 노력으로 채우는 거지 그걸로 기도 안해. 난 그저 잘못만 뉘우쳐 똑같은 실수도 반복 안해. 이해도 바란 적 없으니 설득은 업보로 살아가네. 모든 걸 해내고 난 뒤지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할 땐 넌 누굴 위해 죽어줄 수 있는데? 난 한 명도 죽게 안 냅둬 빠지면 무의미해. 너무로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딨어 세상에. 그건 내가 죽은 뒤를 보면 알게 돼. This is flex.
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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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ne, two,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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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. Yeah, 쓸 줄도 모르는 게 버려서 뭐하게 bread. 인터넷 중독자 새끼들 뻔하지 실전엔 존나 약해. 넌 나가리 파이터 입냄새 모두 다 mint my candy. 오 깔끔한 향균 작용에 지구를 살리는 매직. 꼰대들 유연함 zero. 겪어봤냐 죽음의 기도. 먹고 마시고 배고프면 즐거워하고 가끔 즐기는 피로. 쌓인 스트레스 이제 풀어줄 때 아직 심담하기도. 내 친구 가족 아직까지 건강함에 감사하는 태도. 이제는 구분이 잘가. 까만색 선전에 난 당해. 내일은 내가 다 감당해. 거저줘 내가 알아서 판단해. 내 전도가 영혼이 발달하니 악마는 힘을 잃어버려. 잘 봐도 분명 다시 날 가져가려 할 테니까 난 두 번 패배 안 해. 강하거든 my bro. I fight cause I know there ain't no better choice. Get what you need, city raise me. Now I don't really fucking with the noise, no, no. Yo, thick thing, motherfucker, I'm sucking. Hoes love my move working. Hoes wanna go junkie, you can't set me flex. Ah, Jay Senna. <laughs>
<clears throat> Yeah, 내 편 하나 없던 그때 학교 안에서는 꼴통 어른들 삿대질 받고 자란 꼬만 녀석. 같이 놀던 친구들 걔네가 첫 번째 가진 거 없이도 웃던 그게 나였었네. 서울 간다 했던 촌놈 다 비웃어 넘겼어도 신경 안 썼던 고삐린 겁 없이 상경 받고 나치 꿈꾸던 그림이 날 그렇게 보내다 보니 시간은 순식간에 흘렀네. 딱 중학교 때부터 꿈꿔네. 처음엔 그냥 즐겼네. 점차 받게 되던 인정. 근데 딱히 해낸 건 없으니 아직까지 만족 못하지 뭐. 압박감이 짓누르는 밤 내 맘 같지 않은 삶 다 나중에 두 배로 갚아. 가진 건 솔직히 하나 없어. 이건 진심. 자랑은 모든 걸 전부 해내고 난 뒤지. This is flex.
8년을 쳐다니며 도착 홍대 놀이터 가려 막차 시간조차 모르고서 놀라탔던 2호선 11년도 좀 많이 가가졌던 감정을 찾아서 오늘도 밤을 새면서 퇴박센 람 족빠지게 발음해 현실에 막을게 진정신을 치유해 사방에 적들이 싸그리 다 적뿐이니 겉뿐이지 가뿐히 승리를 같이 반칙패 없이 꿈돌이 들패 없이 절망을 선사할게. 부디 지켜 너의 용기를 그 열등함 앞에. 시작은 용기였고 나머지 녹이었어. 그 잘난 형들 하나 없던 미운 우리 녀석. 저 반대자들 앞에 이 관대함을 쥐고 있을 수가 있는 나이기에 참 대단. 병신 listener들의 비겁함 개집년 같은 플레이어가 만들어 놓은 족구린 파가 조심하. 에이.